왜 무트가 두 방이었는데 왜 한 방에 죽냐고. 어, 지금 조금 짜증이 나기 시작합니다. 응, 삼단 진화로 바꿔버리고요. 아니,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여러분들, 그리고 얘 절대 쓰지 마시고, 어, 일단 편성 좀 짜고 올게요, 여러분들. 진짜 짜증납니다, 진짜. 왜 두 방이었는데 갑자기 한 번에 넉백을 당하죠, 여러분들? 드래곤을 이렇게 가져가고, 기린. 이 정도 하고 삼십 개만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응, max. Max 안 쓰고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몰라. 통솔력 써. 아, 몰라, 진짜. 짜증나. 아무것도 몰라요. 여러분들, 이때 기린 한번 뽑아주고요. 기린아, 너만 믿는다. 양컴 끄고. 이제 이렇게 max만 찍어주시면 됩니다. Max 찍어주세요, 여러분들. Max 찍어주시고, 저는 좀 이따 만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드디어 max를 찍었어요. 그리고 저는 통조림 삼십 개 준비물입니다. 제가 최고 기록으로 팔 퍼센트 남기고 죽었는데 이제는 갑자기 육십사 퍼센트 남기고 죽어버렸어. 아, 이거 뭔 소리야? 뭔 말인지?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누구야? 김연우님? 어, 어쨌든 그냥 저는 영상 찍을 거예요. 어, 뭔 말인지 모르시면 이해하지 마세요. 이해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진짜 이해하지 마세요. 뭔 말인지 모르겠으면.
배고프죠?
나는 여기까지만 채워주세요. 이거 max 됐으면은 이제 max 돈 풀로 채워주시면 됩니다. 지금 광란의 고양이 때문에 기린이 안 죽는데 이러다가 <laughs> 어, 망할 것 같기도 한데, 그냥 여러분들 이때 만약에 기린이 죽었다? 네, 기린 죽으면은 그 뭐냐, 기린이 죽으면은 그냥 냅두세요. 네, 기린 또 뽑을 필요 없고, 이제 됐으면 얘 불끈이하고 얘 드래곤. 아, 근데 불끈이 꼭 안 가져가셔도 돼요, 여러분들. 원래 각선미를 가져가는 건데 얘 쿨타임이 너무 느리다. 근데 불끈이는 그래도 불끈이가 조금 더 세지 않을까 생각이 돼가지고 불끈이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뽑지 않은 게 좋을 거예요, 여러분들. 무트는 필요가 없어. 근데 무트 제가 원래 파동 두 번인 줄 알았는데 갑자기 한 번에 죽어가지고 당황했거든요.
시간이 다 됐습니다.
내려놓으세요.
지금 계속 이렇게 기린이 안 죽고 있는데 짜증나요. 괜찮아. 기린 이제 죽어서. 여러분들 여기는 파동이 너무 세! 아니 고기방패가 다 죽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탱크 고양이가 파동에 두 방인 것 같아요. 삼 단 진화가. 이거 공략 영상 아니고요. 공략 아니고요. 어 그냥 재미로만 봐주세요. 어 여러분들. 제가 너무 못합니다. 그래서 달타냥이랑 이렇게 고기방패까지 들고 와도 못 깨. 제 맞아요 진짜. 진짜로 못 깼어요. 그리고 계속 선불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곧 있으면 코알라 녀석이 나올 건데 코알라 설명란 나왔다. 발키리 발키리 뽑아주고 발키리 뽑아주고 어, 좋아서 좋아서 달타냥 뽑아주고 발키리가 지금 파동 한 방에 죽네. 어 이러면 안 돼요. 그리고 에, 어 뭐야 이기겠는데 잠깐만. 얘들아 버텨 버텨 버텨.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야 니 진짜 쉽네 저거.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들 진짜 감사하고요. 네, 시청자 여러분들 진짜 감사하고 구독자 여러분들 진짜 감사하고 좋아요 감사하고 좋아요 누르신 분들 감사하고 어 그리고 네, 그냥 제 채널 알고 있는 것만으로도 감사하고 악플 다는 분들 안 감사하고 좋아요 누르는 사람들 감사하고 통조림 받는 사람 감사하고 그리고 유튜브 공략 올리신 분 감사하고 이 세상의 모든 전부 나쁜 사람 빼고 다 감사하고 진짜 살인마 빼고 다 감사합니다. 안녕. 뭐야 진짜 엑스피 진짜 많이 주네. 저 현질로 아니에요 여러분들. 현질로 아니에요. 이거 보시면 그냥 안 써가지고 모은 거예요 여러분들. 현질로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천릭을 나중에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몇 시간 동안 냥코대전쟁만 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안녕.